나는 엘지에서 새로 나온 Q92. 내가 살기 위해선 널 죽일 수밖에 없다. 조준! 나는 벨벳. 우어. 깔꼬닥. 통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진입니다. 요즘 스마트폰 제조사들에서 100만 원이 훌쩍 넘는 스마트폰 라인들도 많이 내고 있지만 성능은 살짝 낮추고 가격은 절반 이하로 뚝 떨어뜨린 5G 보급형 폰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올해만 4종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아 뜨거워. 정말 뜨거운 신상. 무려 49만 9,400원 엘지의 Q92 제가 오늘 가져왔습니다. 엘지가 벨벳으로 무너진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지 주요 스펙과 구성품 그리고 기능들을 살펴보면서 오늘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CPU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765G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벨벳이 765가 탑재가 되었었는데 그래픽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겠죠. 가격 반 가까이 뚝 떨어졌는데 말이에요. 6.67인치 FHD 플러스 punch hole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무게는 193g에 두께는 8.5mm로 램은 6기가, 스토리지 128기가고요. microSD 장착 시 최대 2TB까지 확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4000mAh고요. 카메라는 쿼드 카메라로 전면에 3200만 화소, 후면에 4800만 화소, 광각 800만, 심도 500만, 접사 200만 화소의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이 가격에 당연히 엘지가 모노 스피커를 탑재했을 줄 알았는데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했다는 것이에요. Voice out focusing, ASMR, timelapse control 기능 등 Q92 모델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카메라, 스피커, creator's kit unboxing한 뒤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물을 영접해보도록 할까요? 짜잔! 깠고요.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이 가격에 보호필름과 케이스까지 준다는 건 저는 되게 괜찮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중저가 라인 경우에는 핸드폰이 출시되고 케이스가 나오기까지 꽤 걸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본품이 이렇게 나옵니다. 본품에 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 주요 기능들이 적혀 있습니다. 얘를 들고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C타입 케이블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지금 Q92 모델이 15W까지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하거든요. 15W 고속 충전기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이어폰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사실 뭐 LG 49만원 핸드폰에 이어폰을 기대를 많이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안 주는 것보다 낫잖아요. 없는 게 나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가지 주요 스펙들이 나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아이가 방수방진이 안 돼요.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밀스펙을 통과해서 어느 정도 자기네들 내구성이 좋다라는 거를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요, 세 가지 컬러로 출시를 했는데 세라믹 화이트 컬러, 미러 티탄 컬러, 그리고 미러 레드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LG Q92. 안드로이드 10을 이 아이는 OS로 지원을 하고요. punch hole 디스플레이여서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고 전면만 봤을 때는 뭐 여타 스마트폰들이랑 비슷합니다. 베젤 한번 느낌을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 지문인식 센서가 이번에 전원 버튼에 들어갔습니다. 볼륨 조절 키랑 구글 어시스턴트 바로가기 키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요, 심 트레이가 있고요. micro SD 꽂는 게 있고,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USB-C 타입 3.5mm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스피커가 있고요. 요즘 중저가 라인에서 많이 쓰이는 소재죠. 플라스틱 소재인데 글라스 처리가 된, 요즘 흔히 말하는 글라스틱 처리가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가까이서 보면은 광학 미세 패턴이 들어가서 그런 싸구려틱한 느낌은 절대 나지 않더라고요. 벨벳에서도 물방울 디자인이 들어갔었잖아요. 이번에도 물방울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2열로 대신 배치가 됐고요. 소리 높여볼게요. 가만히 있어야 돼. ASMR. 가까이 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통테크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자, 이렇게 Q92를 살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경쟁작으로 갤럭시 A51을 많이 꼽아주셨는데 차이점은 뭐냐면 얘는 51보다 살짝 큽니다. 걔는 6.5인치고 얘는 6.67인치로, 대신에 얘는 LCD 패널이라는 단점이 있지만 그 아이는 57만원대에 출시를 했고 얘는 49만원대에 출시를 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 담아서 많이 보시는 분들은 스토리지가 중요하잖아요. 얘는 SD카드 장착했을 때 최대 2테라까지 확장이 가능하고 걔는 1테라까지만 가능하다는 거. 배터리가 걔가 500mAh가 높긴 합니다. 그러나 얘가 8만 원이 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비교하셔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요즘 스마트폰 시장이 가격대가 미치고 팔짝 뛰었습니다. 옛날에는 노트북이 100만 원대였는데 지금은 핸드폰이 120, 180 그냥 뛰어넘지 않습니까? 저 같은 일반인의 경우에는 기본에 충실한 스펙이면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이 Q92는 기본기에 아주 충실한 아이지 않았나. 벨벳을 팀 킬하면서까지 이 가격에 이 스펙에 나왔다는 거는 LG가 드디어 중저가 시장을 한번 점령해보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이번에 아주 강하게 들었습니다. 힘을 내서 많은 좋은 모델을 내주길 바라겠고요. 다음 리뷰는 갤럭시 Z 폴드 2가 되지 않을까. 되었으면 좋겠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통통테크에 새로 올라가는 IT 소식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통빠!